서하야 멋있어? 이게 웬일이야? 아잉? 와, 진짜 멋있다. 서하야 빨리 가야 돼. 빨리 와. 장 선생님. 아니, 요거를 이렇게.
야, 서하 여기 같이 앉자. 같이 앉아. 일로 와. 같이 앉아. 일로 와.
바이바이.
빠빠이.
같이 앉아.
아, 너무.
엄마, 그거 있어.
서하야, 빠방 뭐 하고 있어요?
그거 있어.
어?
빠방은 뭐예요?
응?
다시 해봐.
옆으로 돌려보세요.
오이. 오이.
이제 곧 깨달을 것 같은데.
조금 네번 했어 한 번.
또 빠방 보러 왔어요?
어. 우유.
점점 잘하는데?
빠방구 뜨거운
오, 빠방 그 골프 치는 게 그렇게 마음에 들어.
아, 그랬어요. <laughs>
어우, 좋아. 와.